네, 안녕하세요. 가발백화점 TV의 장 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청량리 가발백화점. 여러분들이 저희 매장에서 가발을 구입해 주셔야지 먹고 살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인사드리러 나왔습니다.
네네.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제목이 떨지 마요. 가발 매장 첫 방문 시 구입 과정 5단계 했는데 많이들 떠실까요? 가발 매장 오실 때?
가발 매장에 오셨을 때 떤다기보다도 가발 자체를 하시기 전까지 고민이 많으시죠.
어떤 면에서 그럴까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 같은데요. 일반적인 물건 있잖아요. 포르쉐.
네. 일반적인 물건.
포르쉐를 <laughs> 그런가요?
<laughs> 네네.
전 세계 포르쉐 타는 사람들의 공통점은요, 다들 포르쉐를 타고 싶어서 타는 거예요.
어떤 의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포르쉐를 억지로 타는 사람은 없어요. 소나타도 있고 그랜저도 있고 제네시스도 있고 포르쉐도 있잖아요.
네네네.
포르쉐가 그중에서 좀 비싸잖아요.
그쵸.
포르쉐 같이 비싼 차를 타는 사람들은 아, 내가 출퇴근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포르쉐 사야지 뭐 이런 개념이 아니고, 포르쉐라는 차가 너무 멋있잖아요.
음, 음,
내가 큰 돈을 들여서라도 저 차를 사가지고 내가 만족하기 위해서 탄단 말이죠.
음,
가발은요, 포르쉐하고 정반대로 가발을 돈을 주고 사시는 분들 중에서 가발 쓰고 싶어서 쓰시는 분은 한 분도 안 계실 거예요.
음. 그러면 이해가 되네요. 포르쉐 타시는 예를 들면 분들은 내가 차를 사기 전에 물어볼 거잖아요.
네.
주변에 자랑하고 싶고 막 알려주고 싶고.
네네네. 네.
가발 쓰시는 분들은 주변에 물어보기가 어렵잖아요. 이 과정이 너무 괴로운 거죠.
<laughs> 맞아요.
빨리 결과만 얻고 싶은 거죠.
네. 가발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해서 쟤는 안 써도 되는데 나만의 심각한 고민으로 어쩔 수 없이 억지로 쓰는 물건이잖아요.
아, 그렇죠. 나를 위해서 쓰는 게 아니네요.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솔직히 말해서 그 말씀도 맞아요.
예, 사회에 내가 적응하기 위해서.
나를 위해서 쓰는 게 아니고 사회의 기준을 맞추려고 어쩔 수 없이 쓰시는 뭐 이런 약간 슬픈 사연은 있는 물건이죠.
아, 참 이게 바뀌기가 좀 어려운 그런 사고방식의 이거라 좀 어렵긴 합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오늘은 그 5가지 단계. 첫 번째, 전화 및 온라인 방문 예약. 이거는 뭘까요?
가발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쓰시고 그런다기보다도 나한테 필요하긴 하지만 어쩔 수 없이 쓴다 이런 개념이 있다 보니까 가발 매장 처음 오셨을 때 생각보다 사전 정보 없이 급한 마음으로 이렇게 오시는 경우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저희 매장에 오고 싶다고 생각이 드시면 부탁드리는데 전화라든지 아니면 카카오톡 채널도 있고 네이버 톡톡도 있고 저희하고 접근하실 수 있게 많은 방법이 있거든요.
네. 네. 있죠, 있죠.
사전에 먼저 연락을 좀 주세요. 그러니까 내가 언제 가겠다, 내가 어떤 이유 때문에 간다, 기본적인 정보만 알려주시더라도 저희가 그분을 위해서 딱 시간을 확보해 놓거든요.
음, 음, 음.
좀 충동적으로 오신다기보다도 이렇게 전화를 주고 오셨을 때 고객을 위해서 정확한 이 시간을 할애해 드리려고 저희도 준비할 테니까 전화를 먼저 우선으로 좀 주시면 좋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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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면 걸어서 이렇게 만약에 그냥 방문하셨다 그러면 기존에 고객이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 고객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못하죠.
네네네. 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저도 마음이 급해지거든요.
네.
다음 손님 있으면 이 손님한테 빨리 하고 필요한 얘기만 하고 뭐 좀 이렇게 되니까, 네, 항상 예약 손님이 우선이죠.
맞습니다. 그쵸. 예약 손님이 먼저니까 아무래도. 네. 네. 두 번째는 제품 설명을 들으면서 착용. 이건 어떤 건가요?
제품 관련돼 가지고 매장에 오셨을 때 물건을 보시면서 제품을 어떻게 만들고 어떤 과정이 있는지를 설명을 정확하게 들으시면서 이해를 먼저 하시고, 그 이해가 된 상태에서 뭐 샘플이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완제품 같은 거를 확인해 보시면 손님 입장에서 금방 이해가 되시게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니까 전화를 하시고 충분한 시간 동안에 이런 안내를 받으시라고 제가 준비를 하는 거죠.
네. 네네. 네. 그래서 이런 제품들을 여러 개를 보여주시는 거죠.
제품을 여러 개 보여드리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개 씌워드리는 경우도 있고, 제가 가발 벗고 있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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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일 좋은 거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안전장치를 하나 더 했죠. 실제로 가발을 쓰고 있는 저의 모습을 보세요. 그래서 저 자체가 가발을 쓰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신 상태에서 당연히 시선이 저한테 오셨을 때 제가 가발 쓰고 있는 모습이 영 아니다 싶으시면 아이고 우리 인연 여기까지인가 보네 <laughs> 그냥 가셔도 되고, 제가 가발을 굳이 머리를 밀면서까지 이렇게 쓰고 있는 이유가 말로는 저의 설명을 들으시면서 눈은 저를 한번 보세요.
아, <laughs> 그쵸, 그쵸. 네.
그러니까 너가 그렇게 설명 잘하고 네가 가발 판다는 놈이고 가발 뭐 그 정도 수준밖에 못 쓰고 있냐, 말 그대로 저한테 실망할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저를 봤을 때 이 친구 쓴 거 내가 알고 보는데 이 정도만 돼도 괜찮네 그러면 저희가 조금 더 분위기 있게 대화가 되니까 충분히.
그쵸, 그쵸. 그쵸. 그 자리에서 바로 쓰시는 것도 보실 수도 있고 티가 안 난다라는 것도 체크할 수 있다.
아, 그럼요. 네.
준비한 사진으로 상담을 한다. 그리고 스타일링 진행한다.
그렇죠.
이건 어떤 건가요?
손님들 입장에서 제일 중요한 건 스타일링이시잖아요.
네.
제일 중요한 스타일링이라는 건 두 가지죠. 가발 쓴 게 티가 안 난다.
네.
가발 쓴 모습이 멋있다, 이쁘다, 뭐 이런 거. 그러니까 티가 안 나는 것까지는 가발 매장이 책임을 져드려야 되겠지만 멋있다, 이쁘다라는 개념은 본인의 취향이 있으시기 때문에 나는 이런 머리가 이뻐 보여, 나는 이런 머리를 하고 싶어라는 걸 저희한테 꼭 좀 알려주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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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쵸. 카톡으로 미리 사진 보내주신다든지 아니면 내가 미리 찍어 놓는다든지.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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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두 장만 보내주셔도 더 정확한 대답이 나가니까 전화번호 불러드릴게요.
맞습니다. 네.
최민성 <laughs> 실장하고 직접 연결이 되는 핸드폰 번호가 010. 안녕하세요. 청량리 가발백화점입니다. 청량리 가발백화점은 가발 제품 관련돼서 판매를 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수리라든지 사후관리 서비스도 잘 준비해 드리려고 하고 있거든요. 외국에서 수리를 하는 경우 한 달에서 40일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경우가 많으신데 청량리 가발백화점에 수리를 맡겨주신다면 3일에서 5일 정도의 시간만 주신다고 해도 아주 완벽한 수리 서비스를 해드릴 수가 있거든요. 가발을 사용하시다가 가장 트러블이 많이 생기는 앞부분에서 머리카락이 빠지거나 스킨 소재가 찢어지시는 경우에는 저희한테 3일의 시간과 10만원의 비용만 주신다면 완벽하게 수리가 되고요. 전반적인 수리를 원하신다고 하더라도 15만원의 비용과 약 일주일의 시간만 주신다면 신속하게 완벽한 수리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저희 청량리 가발백화점에서 가발을 구입하지 않으신 분까지 포함해서 제품 사용하시다가 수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희에게 연락을 주세요. 감사합니다. 최민성 <laughs> 실장하고 직접 연결이 되는 핸드폰 번호가 010-9147-9157이거든요.
네.
그냥 아무런 부담 없이 그냥 전화하시고 필요에 의해서 사진을 보내주신다면 매장 방문하시기 전이라도 전화로도 정확한 상담을 또 받으실 수가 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스타일링을 하는 거는 가발이 왔을 때 하는 거죠.
네. 기성품을 구입하시게 된다면 당일날 제품을 확인하시고 머리 스타일링이 가능하시고요.
네.
맞춤 가발을 하시게 된다면 죄송하지만 약 2달 정도의 시간을 좀 주세요. 그 대신 맞춤 가발이라고 했었을 때는 손님의 취향이 정확하게 반영되고 쓰시기 편한 가발을 해드릴 테니까 2달이 걸릴 수 있어요.
네. 맞습니다.
기성품을 구입하시든지 간에 아니면 맞춤 가발 구입하시든지 간에 내 제품이 확보가 됐으면 그걸 가지고 가발 매장은 머리 스타일링 하는 데까지 딱 책임을 져야 되니까 저희가 이제 직접 머리 스타일링을 이제 해드리는 시간이 있겠죠?
네. 네. 네, 저희가 요 영상은 사실 여기서 준비를 못했고 미리 또 최 시장님께서 하셨던 영상을 찍어놨습니다.
네. 네네. 네.
자, 영상 함께 보시죠.
네. 네.
네.
<laughs> 지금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면 제가 이렇게 새 가발을 이용해서 긴 머리에 파마를 해서 조금 젊어 보이는 헤어스타일을 이제 부탁드렸단 말이죠.
<laughs> 아, 근데 실제 젊어 보이긴 하세요. 한 30대 초반?
나이. <laughs>
네. 이것도 중요하잖아요.
네.
스타일링 할 때 저희가 시간을 재봤잖아요. 앞에 영상을 볼 때. 그때 얼마나 걸렸죠, 시간이?
그쵸, 그쵸. 그 말씀 드린 거예요. 3시 20분에 시작해가지고 총 작업 시간이 3시 41분, 21분 만에 끝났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영상을 통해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가발 그렇게 어렵지 않다는 얘기를 자꾸 드리고 싶어요.
오.
그러니까 손님들께서 가발 너무 어려워하실 필요가 없는 게, 나는 이 머리를 하겠다라고 했었을 때 머리숱이 없었던 상황에서 가발을 쓰시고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하는데 20분, 30분 정도밖에 시간 안 걸리거든요, 사실은.
네. 충분하죠.
그러니까 거죠.
예. 상담하는데 뭐 예를 들면 10분, 스타일링 30분, 그러면 진짜 한 40분만 해도 나는 충분히 가발 쓸 수 있는데 이 고민을 몇십 년 할 수도 있겠네요.
네네. 그럼요. 네. 실질적으로는 총 상담하시고 가발을 쓰고 나가실 때까지 1시간이면 되는 작업을 너무 걱정을 하다가 아무것도 못하는 이런 거 하지 마시라, 이런 얘기를 그래서 드리는 거예요.
네. 네. 가발 담보물 보험 이런 것도 있나요? 가발이 만약에 <laughs> 해주셨는데 잘 마음에 안 들었다.
어떤 거요? 네.
그러면 건물을 담보로 해서 이걸 AS 해준다든지. 네, 넘어가겠습니다. <laughs> 네, 마지막으로 가발 관리용품하고 귀가. 가발 관리용품 뭐가 있나요?
가발 관리용품이라는 건 이제 이런 거죠. 가발을 구입하셨는데 그냥 가발만 이렇게 딱 갖고 가면 서운하시잖아요.
어우, 기분 나쁘죠. 네.
그러니까 저희가 제 나름대로 기본적으로는 이마 라인에 테이프를 쓰시는 분들은 테이프를 선물로 받으실 거고, 또 기본적으로 이제 꼭 들어가는 게 가발걸이.
아, 가발을.
가발을 방바닥에 이렇게 두는 게 아니고 형태가 갖춰졌으니까 어느 정도 높이가 있는 가발 걸이에다가 올려두시면 이 스타일이 오랫동안 유지되거든요.
오, 네. 네. 이런 것들을 가지시고 이제 댁에 가셔서 이제 시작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그죠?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
네. 이제 생각보다 복잡한 과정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 되게 간단한 과정인데 이거를 안 해보셨기 때문에 또 주변에 물어볼 사람도 없기 때문에 어렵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죠. 네.
마지막으로 좀 해주고 싶으신 말씀 있나요? 5단계 외에 또.
그 가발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고 너무 뭐 그 과정에서 비싼 거 좋은데 어디에서 해야 될지 고민이 앞서시다가 아무것도 못하고 계시는 분들이 매장하고 있는 입장에서 굉장히 많이 봐요.
너무 아깝죠.
솔직히 말해서 아무리 상담을 잘해드려도 결국에는 손님이 결정하시는 거거든요.
음,
가발 무겁지 않느냐?
음,
가볍습니다. 가발 덥지 않느냐? 시원합니다. 가발 써가지고 튀어나오면 어떡하느냐?
음.
저한테 책임을 무십시오. 이렇게 항상 얘기를 하시더라도 그 얘기를 듣고 시작하시는 분이 계시고, 아무리 상담이 잘 됐다고 하더라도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는 걱정돼서 그래도 못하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분들이 1년이 지났을 때 이분은 이미 시작하고 1년 지났을 때 숙달이 되셨을 거예요.
그쵸, 그쵸.
시작을 못 하시는 분은 1년 동안 계속 가발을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 고민만 하고 계시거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가발을 할까 말까 고민하시지 마시고 빨리 시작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영상도 찍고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좋은 제품, 좋은 결과 이루실 수 있도록 하루라도 빨리 엉덩이를 띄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마치고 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